우럭 4마리와 우럭 70cm짜리 하나, 60cm짜리 하나, 50cm짜리 2마리 잡고 그 이외에는 놀래미입니다. 놀래미도 뭐 다들 한 3, 40cm짜리. 아, 여기다 이제 실컷 이제 <laughs> 어? 딱 낚시를 했으니까 이렇게 해갖고 철수를 하는 거죠. 어? 아이고, 어이구, 들고 오는데도, 어우, 쌀 20kg 들고 오는 것보다 더 힘들었네. 에? 어디 갔어? 어? 아, 네, 이걸로 이제, 놀래미는 또 이게 바짝 하늘에 지금 쫙 말려서 먹어도 좋고요. 응? 아, 그리고 이제 저 우럭은 제일 안쪽으로 좀 따가 살아있는 3마리는 해 먹고, 새벽 일찍 잡았던 한 마리는, 그거는 저기 매운탕에서 이제 먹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 이 정도 잡았더니, 또 선장님하고 저하고, 잡은 양이 좀 많이 차이가 났죠. 저는 60cm짜리 우럭 한 마리, 놀래미 한 마리. <laughs> 촬영에 열중하다 보니까 많이 못 잡았어요, 저는. 응? 살아 움직이는 거 보세요. 응? 선장님 오셨네. 그건 또 뭐야? 아, 예. 그러면 지금 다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타고 이제 이동을 해야죠. 아, 여기서는 운송수단이, 이렇게, 이런 걸로 이제 타고 이제 이동을 하는 겁니다. 아, 이거 뭐야? 어우, 해삼. 이야, 이게 백령도 해삼이에요. 백령도 해삼. 예? 이야. 예, 후드, 예, 이야. 예, 와. 잠가야죠. 이야, 백령도 해삼. 말 그대로 자연, 이 백령도 해삼이 특징이 이렇게 시커하다는 거. 예? 야, 이게 조금 따가 그냥 소주가, 예? <laughs> 이게 보세요. 이야, 장난 아니죠? 예? 응? 해삼. 이야, 진짜 먹음직스럽다. 예? <laughs> 예.
가다가 뒤에 차이, 구루마 뒤에 차이, 구루마 뒤에.
예, 예, 예. 구루마, 예? 아, 구루마 타고. 좀 더 가서. <laughs> 저는 이거 구루마 타고 가야 돼. <laughs> 구루마 타고 가야죠. 여기가 이제 콩거리는 데라 아예 걸어가는 게 낫지 않을까. 아니, 탑니까? 알았습니다. 아, 이제 구루마 타는 인생. 잠깐만요. 짠, 어휴, 으쌰. 잠깐만요. 어휴, 예, 알았습니다. 고기랑 저랑 이게 다 같이. 에. <laughs> 오, 아, 힘 좋죠, 이거. 응? 오, 이거 떨어지면은, <laughs> 예, 경치 좋죠. 응? 아, 아, 해삼을 보니까, 아, 입맛이 아주 돌아요. 어? 이야, 고기들이 아주, 어이구, 막 난리가 났어. 야, 이거는 봐라. 난리 났고, 어이구, 야, 이거 천천히 가셔야 하는 거 아닙니까, 선장님? <laughs> 야, 이거 <laughs> 위험한데? 예, 이렇게 이제 철책으로 이렇게 되어 있죠. 어이구, 어이구, 와, 예, 보험에서, 어우, 뭐야, 이렇게. 이거 완전 떼네, 떼. 예, 좀 이따가 이제 음식을 만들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인사를 또, 좀 이따 뵙겠습니다. 아, 좀 이따 뵙겠습니다. 아, 네. 바이바이.